오만 천삼백팔십일 점으로 한국 십 등으로 시즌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댕댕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시즌 종료까지 이십구 분 사십팔 초가 남았습니다. 오만 점을 달성을 하고 푸싱을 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시간 날 때마다 가끔씩 게임을 했는데 계속 이기다 보니까 점수가 올라서 현재 오만 천삼백육십일 점까지 찍혔더라고요. 점수를 클릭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스타포인트 보상이라는 게 뜨는데 시즌이 종료가 되면은 이십오 점 단위로 점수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쇼다운에서 주차를 하면서 시즌 종료를 한번 맞이해 보도록 할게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채널에서 구독 버튼을 누른 후 종 버튼을 누른 다음에 전체 활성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뽁구의 영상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칼 먼저 주차해 보도록 할까요? 오케이, 상자 많다. 상자 많아. 내가 위로 가서 빨리 가서 이거 열어야지. 자, 열어주고 열어주고. 자, 벽치기로 빠르게 빠르게 엽시다. 자, 그 다음에 또 날라가서 센터에서 요거까지 내가 먹어주면은, 자, 오지마, 일로 일로 오지마. 자, 이렇게 때려주고 요거까지 내가 먹어버리면은 나 엄청 세지겠지. 자, 요거까지 먹고 왼쪽으로 달려가서 진진진진진진진진진진 진 저 세상 가자. 진진진진진진진진. 자, 그 다음에 날라가서 뱅글뱅글 돌아서 믹서기로 갈아버리기. 어, 야야야, 죽는다 죽는다 나다. 오호, 어, 스릴 만점 칼 레이싱. 야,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어. 어, 위험했어. 이거 이겨야지. 칼 주차되거든요. 야, 책임아, 남자가 임마. 어, 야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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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돼. 누가 숨어있을 수 있어? 숨어있냐? 숨어있어? 숨어 없어? 안 숨어있어? 그럼 내가 숨어있을게. 숨어있다가 누가 먹으러 올 때 내가 이거 먹고서 가서 확 덮쳐버리는 거야. 어? 덮쳐버리는 거야, 곰처럼. 저기 잠깐 기다릴게요. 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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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반짝거렸어. 위에 위에 반짝거렸어. 자, 왼쪽에 애들이 딱 오는 순간 내가 이거 먹고서 다 잡아버리는 거예요. 자, 오지! 이브 오지! 이브 너 걸렸어! 딱 걸렸어! 어, 이브 딱 걸렸어! 어, 야야야. 이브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물량 낚시! 낚시왕 뽁구, 이게 바로 낚시왕 뽁구. 야, 이 자식아, 발리야, 니가 그 돌면은 임마 형이 용서해줄 줄 알았냐? 발리야. 어, 야, 발리야 미안하다. 야, 발리야 미안하다. 형이 잘못했다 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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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작에. 야, 발리야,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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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오호. 야, 임마, 형 놀랬잖아. 아, 이 발리 새끼 저거 안되겠어. 발리부터 죽여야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삼 등이 뭐야! 칼 팔백이십오 점 주차 가보도록 할게요. 칼 팔백이십오 점 주차. 날라가서 빠르게, 그리고 센터까지 먹어줘야 되는데, 자, 센터 이번에 안 나왔네. 자, 이번에 안 나왔어요. 자, 오른쪽 왼쪽. 야, 이거 양각 꼈다. 양각 꼈어. 야, 이거 양각 꼈어. 얘네 위에를 우리가 잡아야 되거든. 이게 시야가 우리가 좋기 때문에 잡을 수 있어, 잘하면은. 자, 이거 시야가 좋기 때문에 우리가 잡을 수 있어요. 이거 잘하면은. 밑에서 위로 쏘는 게 더 잘 맞추거든. 자, 상대 밑에서 이렇게 위로 쏘면은 잘 맞아요. 잘 맞아. 자, 이렇게 하면서 상대 밀어내고, 상대 양각 잡혔죠. 양각 잡혔죠. 날아가서 이거 내 거야, 먹지마. 빙글빙글샷 갈아버리기. 그리고 너 이리 오세요. 아까부터 우리 양각 잡고 괴롭혀니가. 이거 내 파워큐브 먹고 올게 하나. 자, 하나 더 먹고 왔다 형이. 자, 이거 우리 어 쟤네 빙글빙글 돈다. 야, 우리도 돌까 이거? 아야, 갑자기 이게 왜 왜 왜 왼쪽 오른쪽으로 가고 싶지 이게? 얘 뭐하냐? 쟤 저기서 뭐해? 어, 뭐하는 거지 쟤? 자, 진. 어, 여기 여기 숨어 있었네. 야, 여기 숨어 있었어 이 친구. 야, 저기 숨어 있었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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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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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형이 체력을 채운 다음에 날라가서 빙글빙글 갈아버리. 어어 갈아버리기. 갈아버리기. 어, 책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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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임아.
망했네요.
그렇지. 일 등 나이스. 야, 이번에도 파워큐브 상자가 잘 안 나왔네. 큰일났네 이거. 어, 두 개, 두 개.
아기 공룡글세 와이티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맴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 스폰서 후원 감사드려요. 야야야야, 이거 들어오면은 너 죽는 거다. 자, 요거까지 먹어주고. 이 친구들 제시니까 약하잖아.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이거 얘, 얘네 잡아줘야겠는데 이거.
자, 제시 잡아줍니다, 이거. 자, 잡아주고, 제시도 잡아주고, 제시 잡으러 갑니다. 자, 제시 잡아주고.
Be cool.
아니, 듀오 쇼다운에서 제시를 걸으면은 어떡합니까? 자, 또 위로 올라가서 이제 누구를 잡으러 가볼까요? 에너지 드링크가 또 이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야, 오른쪽에 일곱 개야? 쟤네 너무 센데? 여덟 개? 야, 에너지 드링크까지 먹고 올라간다. 야, 무섭다, 무서워, 쟤네. 와, 야, 개무서워, 쟤네. 와, 개무서워, 개무서워, 쟤. 잘못 건들면 죽어, 저거. 자, 밑에, 밑에 저거 먹고서 룰라 잡아야 돼, 룰라. 룰라 잡아야 돼, 룰라, 룰라. 전사를 찾아, 샤바. 룰라 잡아야 돼, 룰라, 룰라. 룰라 잡아야 돼. 룰라 잡아야 돼. 룰라를 잡아! 잘 가라! 아, 잘 가라, 잘 가라. 아. 그렇지, 일 등! 자, 그러면은 얘도, 아, 이 점이 부족하네요. 이 점. 이 등 아니면 일 등. 어, 뭐야. 아, 잠깐만. 여기서 트로피 리그가 종료가 돼버린다고? 자, 그럼 몇 개나 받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이천 개! 자, 무려 만 이천 개를 받았습니다. 오만 천삼백팔십일 점으로 한국 십 등으로 시즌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더 이상 점수 푸싱은 사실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는 좀 노가다 같은 개념이라서. 근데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원한다면은 점수를 오만 오천 점 정도까지는 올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점수 푸싱을 하면은 좋을지, 아니면은 뽁구형 이제는 좀 재밌는 영상들, 뭐 예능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시참 영상들 좀 올려주세요. 어떤 게 좋은지 리플로 좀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또 제가 영상을 제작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